사사기 20장 이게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리새바까지와 갈라 땅에서 나와서 그 회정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이 어른 곳 이스라엘 모든 집파에 어른들은 하니마 백성의 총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이 사람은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합하여 이르되, 내가 내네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부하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부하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묵고, 이딴 짐을 에어사고 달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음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둬두기어 음, 이스라엘 기업에 온 땅을 보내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주민을 음행한 것과 망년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다 여기 있은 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어라 하느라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부한 사람들에게 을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보아서 그들을 지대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집화주에서 백명을 열명 천명이백 명, 만명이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해 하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배념을 기부하여 가서 그무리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망년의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앞심서 마여 그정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베냐민 온집안의 사람들에게 보내어 돌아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악기 어찌 되느냐. 그런즉 이제 기부한 사람들 곧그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그들이 그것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음, 버리게 하라하며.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들로부터 그 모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의 그 성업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에서는 칼을 빼는 자가 2만 6천명이여 그 외에 기부하 민중 택한 자가 7백명인데 이분 등의 백성 중에서 택한 7백명 명은 다백무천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 더들려 없는 차들이었더라, 배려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자손 사람으로서 사카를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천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배달에 올라가서, 음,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주님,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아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류다가 먼저 걸진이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부하를 대하여 진을 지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부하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되, <laughs> 베냐민 자손이 기부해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이만 이천 명을 당에 엎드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진영을 거쳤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우 앞에서 점을 도를 울며 여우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가와서내 형제 베냐민과 사오리 까니 여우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부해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팔천 명을 당해 엎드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들네에라어나 올라, 울며 거기서 여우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범죄와 화목지를 여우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우. 음, 여역에 부르니라 그때는 하나님의 영역에 거룩 있었고 믿고 아론의 손자 엘라설의 아들 비난스가 그 앞에 모시고 있었더라 <laughs> 이스라엘 자손들이 음, 이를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내 형제 비난민 음, 자손과 싸우니까 말리니까 아니 여호께서 이러시다 올라가라 내이은내가 그를 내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 기부, 이스라엘 기부하주의에 존사를 매복하니라 음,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어 올라가서 정말 같이 기부하여 맞서 전교를 맞추어 맞추, 음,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음, 백성을 봤더니 깨임내 빠져 성음을 전하더라 그들의 큰길곧 한쪽에 배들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에들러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3 0명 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일하기를 이들을 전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이 일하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의 성읍에서 큰 길로 기하나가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초소에서 일어나서 바알 디발에서 지진을 거었고 이스라엘 복병은 그 장소곳 기부와 초장에게 도소설에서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만 사람만 명이 기부에 이르러 지미의 싸움이 치열하나 왜냐미 사람도 하가 자기에게 미친 줄 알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베자민을 70년 3일에 이스라엘 사람을 썼니, 베냐민 사람을 2만 5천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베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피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베냐민 이스라엘 사람이 기부하여서 외국한 지원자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을 폐함해. 복병이 급히 나와 기발로 즐겨 걸고 나아가서 칼날로 원성을 찾습니다라 음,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묵병사에 약속하기를 상업에서 큰 연기가 생겨서 것을구으로 삼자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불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사람 30명 가라을 쳐지기 시작하며 이러기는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과이 우리에게 배한다 하다가 음, 연기군기둥 같이 성읍 가운데서 수술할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내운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돌아섰는지라 음, 베냐민 사람이 화가 제기 미친 것을 보고 시히 놀라 음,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들려광길로 행하였으나 권자가 급히 추격하여 음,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별하니라 언커들이 음, 베냐민 사람을 애호사고 기구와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을 짓밟으며 베냐민 중에서 엎드려진 짜가 만팔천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거기로 도망갔으나, 람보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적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다가기도 매일 어려도 이천 명을 죽였으니, 이에 나를. 왜냐민 사람으로써 칼을 빼는 자가 억지로 짓고 싶지. 모두 이만 오천 명이 다용사였더라 음, 대년미 사람 일백 명이 돌이켜 관계로 도망가요. 림보가 거기서 음, 넉달 동안 지나겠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들 대년미 사람위기로 돌아와서 온 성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로 훔치고 닥치는 성은 모두 다 불살렀더라. 아멘.